우리 <laughs> 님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소재죠. 여자의 성욕을 자극하는 방법. 아니 근데 그런 게 있어. 편견들이 퍼져 있는 게 여자는 남자보다 뭐 성욕이 없다. 아니면 물론 남자보다 성욕이 적은 건 맞아요. 남자를 이길 수는 없죠. 남자의 성욕을. 그건 진짜 거의 본능이기 때문에. 근데 여자는 별로 성욕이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나도 한 20대 초중반까지는 동의했어. 여자들은 성욕이 없는 줄 알았어. 나도. 잼민이 시절엔. 근데 나이 들어보니까 달라. 사람을 가려가면서 성욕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사람을 가려요. 여자의 성욕은 사람을 가린다. 내가 비구니 스님이 된 것 같이 정말 무념무상 이렇게 살다가도 어떤 사람 보면 파이어 올라오다가도 또 아니면 내가 막 그렇게 막 너무 그래도 밤일을 좋아하는데 어떤 남자를 보면 약간 이렇게 되는 게 있거든요. 상대를 가려요. 그러니까 남자들 성욕은 아유 어떻게 신체 구조상 뇌 구조상 어쩔 수 없잖아. 왜냐면 나는 그 생각하고 남자 성욕이 강한 거는 그렇게 해야 인류가 유지가 되니까. 난 이게 신의 섭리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가끔씩 이 신의 섭리를 너무 과하게 이렇게 받아들이신 분이 합의하에 하지 않고 본인 의도만 가지고 할 때 이제 법적으로 문제가 발생하죠. 그거는 여러분 안 해야 됩니다. 우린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여친이 없어서 문제인 우리 님들에게는 너무 먼 미래에 이를 것 같지만 그래도 들어두면 언젠간 요긴하게 쓰일 여자의 성욕을 자극하는 방법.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통은 남자의 성욕에 비해서 여자는 성욕이 떨어진다라고 하는데 잼민이 시절이나 여자가 성경험이 없을 때 그럴 수 있지만 이제 여자가 늦어도 20대 중후반이나 성경험이 쌓이는 경우 그때 이제 여자도 밤의 재미를 알면서 똑같이 성욕이란 게 끓어오르기 시작합니다. dating 앱에서 나오는 통계를 보면 대부분의 여자는 10에서 20% 정도의 남자한테만 끌린다네요. 저게 동물들도 그런데 동물들도 20% 정도의 수컷만이 짝짓기를 한대. 근데 저게 이제 조금 있으면 사람한테도 적용이 된다는 뜻이야. 왜냐고? 사람은 그래도 동물과는 달라서 예전에는 그런 돈이나 조건이나 환경 이런 게 많이 작용했는데 이제는 여자애들도 똑같은 환경에서 자랐다고 했잖아. 거의 웬만하면 대부분. 돈을 벌기 시작하고 경제적으로 좀 풍요로운 여자애들이 더 이상 남자의 그런 경제적 능력보다는 남자 외모를 보기 시작할 거거든. 그러니까 돈만 많다고 선택을 받던 시대는 아니야. 아닌데요? 제 여친은 별로 성욕이 없는데요? 이렇게 반박할 수도 있어요. 응, 아니야. 여친의 성욕을 꺼트리는 이유가 반드시 본인에게 있을 거예요. 반드시 원인은 우리 남성분 본인에게 있어. 슬픈 일이지만 받아들이셔야 돼요. 여자 입장에서는 이게 남자가 자존심이 상할까봐 이렇게 말을 안 할 수도 있는데 여자가 이렇게 뭐 연기한다고 여자가 우리 남자친구 너무 최고야 한 다음에 그 다음 밤일을 조금씩 슬금슬금 피하면 행동을 보세요. 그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여친의 성욕을 꺼트리는 게 뭐냐? 꺼트리는 것부터는 알아야 되잖아. 우선은 남자의 정력이 약할 때. 이거 진짜 슬픈 말이지만 이게 내가 이제 나이 먹어서 이제 여자애들하고 얘기하고 아줌마들하고 얘기를 하잖아. 진짜 남자가 정력이 약하면 오래 사귀거나 결혼하면 안 자요. 거의 관계를 하지 않아. 진짜야. 여자가 피해. 왜냐면 귀찮은 거야. 재미없어지는 거야. 이게 밤일을 해서 본인도 신나고 재밌고 막 이렇게 막 좋아야 되는데 남자만 이렇게 신나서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에? 어? 어? 이라고 이렇게 끝나버리면 여자는 이제 이 섹스라는 일이 귀찮은 일이 되는 거야. 전혀 재밌지도 않고 그냥 뭐 신나지도 않고 너무 막 그래. 그러면 이제 여자가 슬슬 피해. 그러니까 정력이 약할 때 남자 혼자 즐겁다 끝나버리면 이게 여자의 마음을 힘들어지게 한다. 그리고 이제 아까도 말했지만 남자의 기를 안 죽이기 위해 연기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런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 여자가 슬슬 야스를 피하게 된다. 슬프죠? 이 부분은 의학의 도움을 받든 운동을 해서 하체의 힘을 키우든 알아서 각자에게 잘 맞는 방법을 찾기를 바래요. 저는 스태미너에 진짜 자신 있어요 라고 이렇게 사실이든 정신승리든 이렇게 말하시는 우리 님들에게 밤일에 시큰둥한 여친의 성욕을 불러일으키는 법을 가르쳐줄게요. 내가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 과연 무엇이 여자의 성욕을 불러일으킬까? 야, 여자들이 진짜 막 남자랑 뭐 이렇게 자고 막 여자는 그런 거 막 되게 안 좋아할 것 같지. 남자들은 야동을 많이 보지. 여자들은 그런 걸 많이 봐. 그런 19금 로맨스. 미친 듯이 봐. 뭐 그거를 한 번도 손을 안 대봐서 안 본 여자들도 있겠지만 은근 그런 거 진짜 한 번 손대기 시작하잖아. 남자들 야동 보는 거 못지않게 봐요, 여자들도. 그만큼 여자들도 성욕이 있는데 이거를 실제 생활에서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남자들이 별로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가 봤을 때 여자들도 만만치 않게 성욕이 많지만 성욕이 꺼져서 그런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게 결론을 내린 건 뭐냐면 솔직히 이것만 갖추면 다 필요 없어. Hot body. So hot. Hot body. 아니 남자들이 아까 그 생각한다. 얼굴이 잘생기면 여자들이 좋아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게 밤일 문제로 가잖아? 얼굴이 아무리 잘생겨도 남자가 마음이 힘들어집니다. 얼굴은 너무 잘생겼지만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동해물과백 응? 에서 끝나잖아요? 마음이 굉장히 힘들어져요. 얼굴을 보면 흡족스럽지만 하체가 마음에 안 들면 이건 난 어떻게 해야 하나, 왜 신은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나, 오래 못 가요. 그 얼굴의 그 유통기한이 정말 오래 갈 것 같죠. 근데 의외로 남자가 요게 이렇게 이렇게 힘의 가리가 없고 요것만 잘생기면 의외로 한 100일 가려나? 오래 못 가요. 안 맞으면. 뭘 모르는 어린 여자애들은 뭐 그냥 조금 더 시간을 오래 끌 수 있겠지만 결국 걔네들도 현실을 깨닫고 헤어지게 되고요. 좀 나이 있는 여성분들은 이게 되는데 이게 흐물흐물 하잖아요.
너무 마음이 힘들어져서 못 사겨요. 진짜입니다. 정력도 종류가 있을 것 같은데 횟수, 지속성 어느 게 더 중요한가요? 지속성. 강력하게 말합니다. 지속성. 토끼면 뭐해? 흐물흐물한 걸로 한 10번 하면 뭐해? 여자는 동해물과 백, 어? 이렇게 해서 끝나버리는데. 내가 맨날 운동해서 몸을 만들면 몸이 좋아지면 잘생긴 것만큼 효과를 가질 수 있어 라고 하는 이유가 20대 중반 넘어가서 밤의 재미를 아는 여성분들은 이거보다 이거 몸을 더 높게 치는 분들이 진짜 많아져요. 취향이 바뀌는 경우도 진짜 많아져. 막 20대 초반 때는 여리여리한 꽃미남 같은 오빠 이러다가 오빠가 힘이 없네? 에? <laughs> 이렇게 하는 순간 이제 진짜 바뀌어요. 약간. 아니면 취향이 두 가지가 공존하게 돼요. 여리여리한 꽃미남 오빠도 좋지만 때로는 짐승 같은 약간 우락부락한 근육질의 남자도 좋을 때가 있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내가 이게 안 된다? hot body 만드시면 됩니다. 솔직히 진짜 중요해요. 아까 뭐 여자들 로맨스 소설 얘기 나왔잖아요. 거기서 나오는 그 남자 주인공 있잖아요. 대부분 필수 조건이 다 hot body예요. 그게 뭐냐? 야동도 남자들의 환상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그런 여자 배우들을 쓰잖아요. 로맨스도 여자들의 환상을 충족시켜주기 때문에 남자 외모는 다양하게 표현을 해요. 뭐 피부가 까맣다, 하얗다, 뭐 키가 어느 정도다, 무슨 어떤 스타일의 성격이다, 막 이렇게 막 얘기하는데 공통점은 무조건 hot body야. 진짜 hot body일 때 여자들이 없는 성욕이 확 올라와. 진짜예요. TV에서 막 러브씬 같은 거 나오잖아. 그러면 막 보면 남자 배우들 딱 벗는데 막 복근 나오고 어깨 근육 나오고 가슴 근육 나오고 그러잖아. 이걸 봤거든. 봤기 때문에 아, 저런 남자랑 저렇게 자는 막 저런 거 되게 어떤 느낌일까? 근데 이런 남자가 실제로 나타나잖아요. 솔직히 얼굴까지 바라는 거는 그 여자도 도둑심보고요. 일반 여자들은 남자가 몸을 그렇게 갖고 있잖아요. 그러면 호기심이 들어요. 저 남자는 밤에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아마 여기서 hot body 갖고 계신 분들은 여자들이 자는데 거부권을 행사 안 했을 경우가 좀 많을 거예요. 아마 조용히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야. 그래서 이거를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겼어요. 남자 외모 관리의 중요성이라는 그 쇼츠에 외모 관리하라고 해놨더니 그분이 댓글을 남긴 게 2, 3년도 아닙니다. 6개월도 안 걸립니다. 화장도 하고 다니다 보면 쌩얼도 잘라지는 마법이 있어요. 제가 비비 바르라고 했잖아요. 간단한 눈 수술 정도 같이 해주면 더 좋고요. 여자들이 성욕이 이렇게 많은 줄 꾸미고 알았죠. 내가 안 꾸미고 다니고 내가 그냥 약간 멸치이고 완전히 이렇게 뚱뚱할 때는 여자들은 성욕이 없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다가 이 사람이 환골탈태를 딱 한 다음에는 여자가 원래 이렇게 성욕이 많았던 존재야? 이렇게 생각이 든다는 거죠. 이거를 아마 드라마틱하게 경험하신 남성분들은 아실 거야. 근데 여자들도 대부분 이래요. 몸 좋은 남자 싫어할 여자가 없어요. 얼굴에 죽고 사는 사람들도요. 남자가 몸이 좋으면 본능적으로 올라옵니다. 이거 본능이야. 솔직히 강한 수컷을 좋아하는 건 여자도 본능이잖아요. 남자들이 예쁜 여자를 좋아하는 것처럼 여자도 강한 수컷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남자를 만났는데 여자가 얼굴은 못생겼는데 몸은 좋다? 그러면 정말 얼빠여도 몸 좋은 거는 잘생긴 것만큼 점수를 높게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맨날 목에서 피가 터져라, 운동해라, 살 빼라, 배 넣어라 하는 거. 왜냐면 얼굴은 한계가 있어. 여러분들이 성형을 할 거야? 그건 아니잖아. 성형을 하는 거는 진짜 남자로서는 큰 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자도 큰 결심이지만 어쨌거나 성형까지 가는 남자는 별로 없거든. 끼케야 라식? 끼케야 눈썹 문신? 끼케야 뭐 머리 심는 거 요 정도만 가기 때문에 얼굴은 드라마틱하게 바뀌기 힘들거든. 근데 오히려 남자는 몸 만드는 건 여자보다는 더 유리하거든. 근데 그럴 수도 있어. 처음에는 어쨌거나 제 이 상태로도 여자친구가 좋아서 밤놀이를 즐겁게 했는데 여자친구가 슬슬슬 흥미가 식었어요. 자꾸 피해요 이러면 아마 두 가지예요. 내가 정력이 너무 약해서 여자가 밤놀이가 재미가 없어졌거나 내가 살이 찐 거야. 내가 살이 찌고 망가진 거야, 외모가. 어쨌거나 이렇게 hot body를 만드는 것만큼 직방이 없다. 근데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hot body가 됐어. 근데 내가 지난번에 그 패션 컨텐츠에서도 얘기를 했죠. 너무 이렇게 쫄티를 입고 나와서 젖꼭지가 hi! 이라고 이렇게 나머지 두 개의 눈이 여자에게 인사를 할 정도의 쫄티를 이렇게 입고 나오시면 여자가 마음이 힘들어진다고, 집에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고. 내가 아무리 근육을 만들어도 웬만큼 그냥 맞는 셔츠나 티셔츠만 입어도 여자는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내가 그렇게 막 딱 붙는 쫄티나 부담스러운 민나시로 이렇게 뽐내지 않아도 됩니다. 어차피 알게 돼 있어요. 내 젖꼭지로 까꿍 이거 하면 안 돼. 그렇게 몸을 만들고 옷을 더 잘 입잖아요. 내가 여자랑 한 번 잘 것도 한 세네 번은 자게 될 거야. 진짜로. 정말 무조건 쇠질. 죽었다 깨나도 쇠질. 내가 얼굴을 성형으로 싹 갈아엎을 거 아니면, 근데 솔직히 싹 갈아엎는다고 되는 얼굴이 있고 안 되는 얼굴이 있어. 정말 재수없으면 성형 미남이 아니라 그냥 성형남이 될 뿐이기 때문에 얼굴을 어떻게 할 거야 보다는 몸을 만드는 게 더 빨라요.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여자가 이제 몸매가 이제 막 잘 빠지거나 섹시한 여자를 보면 남자가 밑에 소중이가 굉장히 동하잖아. 여자도 똑같은 거야. 잘생기면 동하는 것도 있는데 잘생긴 남자는 솔직히 워낙 많이 없기 때문에 몸 좋은 남자를 보면 여자가 동해요. 약간 저 남자는 밤에 어떨까? 이런 생각이 솔직히 듭니다. 근데 이제 이건 또 하나 꼼수를 말해줄게. 도저히 몸이 안 만들어져. 난 멸치야. 아무리 해도 안 돼. 그러면 약간의 꼼수가 있는 게 뭐냐면 여자친구가 있잖아요. 여자의 그 생리주기 있지. 월경 주기를 체크해.
요즘은 남자도 핸드폰에 그 여자친구 월경 생리 주기를 기록할 수 있는 어플이 있어요. 그거 검색하면 나올 거야. 깔아두면 좋아. 깔아두면 좋은 게 뭐냐면 여자친구 예민해지는 날을 피할 수 있어. 알잖아. 여자친구들 생리 다가오기 전에 됐다 예민해지는 거. 그때부터는 우리 님들이 싸움을 피하기 위해서 납작 엎드려야 되는 그 시기도 알 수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체크할 수 있는데 여성분들이 성욕이 4배나 강해지는 시기가 언제냐면 여자분이 생리 2주가 되면 몸이 임신할 준비가 되면서 그때 성욕이 한 4배가량 올라와. 이거는 그냥 동물로서의 본능이야. 그때 조금 꽃단장 좀 하고 여자친구 앞에서 알랑알랑 되면 여자친구가 괜히 막 평소에는 꼴보기도 싫다가도 오늘은 좀 괜찮네? 이러면서 이제 해피타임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거랑 아니면 여자분 생리 직전. 그때는 좀 위험하긴 해. 앞에서 잘못하면 이게 말로 두들겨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너무 하고 싶으면 여자분 생리 직전 그때 조금 알랑알랑 이렇게 해보시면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 조심해야 돼. 임신을 위해서 몸이 본능적으로 성욕을 높이는 거기 때문에 피임 잘해야 돼. 우리 고무장갑 잘 써야 돼요. 아, 그럼 아싸! 그러면 그때가 여자가 임신하기 좋은 때야? 그럼 임신시켜야지. 죽어. 그냥 죽지 왜 살아. 쌍방 합의 없는 임신은 헬입니다. 헬. 지옥이에요. 누가 낳는데? 임신한다고 여자가 낳는다 그랬어? 그거 없잖아. 여자가 갑자기 뭐야 콘돔 썼는데 왜 임신됐어? 이러면 남자가 이렇게 막 이렇게 아무리 속이려고 해도 들키거든요. 박살이 납니다. 박살이 나요. 그러면 순조롭게 사귀다가 결혼할 수 있는 관계도 박살이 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철저한 피임. 알겠죠? 이렇게 핫바디를 만드는 거와 아니면 여성분의 월경 주기를 체크한 꼼수, 이 두 가지를 쓰면 이제 바람에 날려 사라졌던 여친의 성욕도 쭉 올라올 텐데, 네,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여자분이 성욕이 이만큼 올라왔다가도 쫙 식는 요인이 뭐냐? 남성분이 청결하지 않은 상태로 덤비면 천년의 욕정이 식습니다. 남자가 샤워도 안 하고 몸에서 땀냄새 나는 상태에서 이렇게 덤벼버리면 여자가 또 마음이 힘들어져서 집에 가고 싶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생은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거고, 또 야스는 나만 즐거운 게 아니라 상대방도 즐거운지 서로 이렇게 맞춰가면서 서로 스킬을 키워가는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나의 기분과 이런 것만 이제 생각하지 말고요. 여성분의 기분도 맞춰가면서 서로 잘 맞춰가면서 즐거운 야스 생활을 해야 됩니다. 여자가 대체로 남자보다 성욕이 없다는 소리는 솔직히 약간 개소리야. <laughs> 그러니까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돼요. 여자의 성욕은 상대를 가린다. <laughs> 끝.